예를 들어서 건강을 돈 주고 살 수 있다. 그러면 재벌들이 죽겠어요? 가족들이라 그러면 그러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만날 때 얘기해주고 격려해주고 잔소리하고 그럴 수밖에 없지 않나. 그러니까 관절 수술을 하셨으니까 오르막에서 이렇게 딱 힘을 주는 걸 자꾸 하셔야 돼요.
여기서 좀 쉬어가면 어때?
예? 아유, 좀 바로 올라가요. 자꾸 쉬지 말고 땀을 좀 흘리시라니까.
여기서 온몸을 이렇게 하면 되겠네.
아, 잇몸이 이렇게 좀 더 가서 하세요. 아, 요런 데 일부러 계단길을 밟으시라니까.
아, <laughs> 음,
아, 여기서, 여기서 잠깐만 좀 쉬더라도 쉬었다가 숨을 좀 골라갖고 요 계단을 올라가시라니까요.
싫다니까.
아니, 싫은 거는,
그 선생, 의사 선생님이 계단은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지 말랬어.
예, 계단은 내려가지 말라 그랬을 거예요. 정확하게.
아니야, 계단 올라가지 말라고 했어.
올라가는 걸로 해야 돼요. 올라가서 힘을 좀 딱딱 줘야 돼요.
이쪽 다리가 좀 말을 안 듣거든.
예, 요, 요 계단으로 천천히 계단을 밟아 보시라니까. 예. 그렇죠. 그렇죠.
밟으면 밟지.
옳지. 예. 자꾸 그렇게 해야 무릎에 힘이 좀 붙어요. 자, 제 어깨를 잡고 오세요.
뭐.
여기다 손을 올리고 오세요. 예. 그게 안전해요.
아이고, 돌덩이 같은 애 바위 뚫만하네.
예. 이렇게 타고 내려오셔야 이게 내리막이 안전은 하지.
그래. 아, 이렇게 병 주고 약 준다니까요. 그죠?
그러니까.
아, 저렇게 이쁜 짓을 하시니까 또 저희가 빨리 갈 수 있어. 어머니 긴장 늦추시면 안 돼요. <laughs> 네, 함서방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분이 아니에요.
그러고도 남을 사람이야.
예.
다 왔네.
예.
놀라지 마. 저기 가서 좀 앉았대.
네, 여기 앉아 가시죠. 뭐. 잘 그러시네요, 그래도.
자네 없으면 더 잘 걸어.
왜요?
<laughs> 옆에서 이래라 저래라 해서 그렇지.
아니, 이제 편한 길로만 다니시니까 그러면 안 되지. 올라갈 때는 계단을 자꾸 힘을 이렇게, 힘을 딱 이렇게 무릎에 힘이 딱. 저 힘 줘봐요, 무릎에. 다, 다, 그렇죠. 이렇게 힘을 자꾸 줘야 된다니까.
이쪽 다리는 괜찮은데 빨리 한 거라.
여기가.
이, 이게 좀 말을 안 들어요.
그러니까 말 안 듣는 걸 자꾸 움직여야 말을 듣지.
수영할 적에도 이게 말을 잘 안 들어.
여기 다리 이렇게 앉았는데 한번 들어보세요. 이렇게.
들으면 들었지 뭐.
더, 더, 더 들어봐요. 더. 이렇게.
그게, <laughs> 그건 좀 곤란한데.
네, 자꾸 들어봐요. 더 위로. 그러니까 그럼 여기 힘이 딱 들어가죠. 이렇게.
아, 팔십 노인한테 시킬 거 안 시킬 거 다 시키고 앉았네.
아니, 그건 이제 해서 자랑이 아니라 자꾸 하면 요 배의 힘이 좋아져서 다리 힘도 좋아지고.
그래서 물에도 가다 보면은 다리에 힘도 줘요. 배 안 아팠어.
에이. 이거 이렇게 하고 다니면 신발끈을 못 묶어서 이러고 다니는 거죠?
그냥 그냥 신는 거야. 쑥 들어가고.
아유, 그러면 안 되죠. 그러면 사고 나지.
그건 안 올라간다.
다 올라간다니까요. 자꾸 뭐든지 안 된다 그러면 어떡해. 훨씬 더 걷기 나을걸요?
몰라. 그렇게 안 걸어봐서.
이제 걸어보, 알았어요. 가시죠 또.
아유, 어떤 좀 편한가 뭐. 여봐, 운동기구 여기 다 있지. 저기 앉아서, 저기 앉아서 좀 봐.
아, 자꾸. 아니, 자꾸 앉았지 말고 일로 와봐요. <laughs> 앉았지 말고 일로 와보시라니까 왜 자꾸 앉아 계실라 그래. <laughs> 운동을 하시려고 오셨는데. 이거 뭔데?
아이, 어머, 어머, 이렇게 나 이거 할 줄은 몰라.
왜요?
어?
이거는 뭐예요?
자네도 허리가 굵어지니까 이제 이거 해야 돼.
아, 저는 아직 허리 안 굵어요. 아, 저는 아직 허리 안 굵어요.
뭐 굶다 왔나 어디서. 애들
어휴, 허리 잘 돌아간다. 예?
무시하지 마라 좀.
아니, 그러니까 일로 와서 이것도 한번 해봐요. 예?
안 해, 그거는.
왜 안 해요?
가만히 있어봐. 내가 하는 거 있으니까. 아이고, 우리 동네 거는 말을 잘 안 듣는데 얘는 말을 잘 듣네.
운동이 되나 안 되나 따라서 해봐야지. 어이구! 야.
더, 더 앞으로. 그래, 걷는 거 대, 대용이야, 대용.
아, 이게 걷는 거예요? 그냥 지가 움직여주는 것 같은데?
아이, 이게 왜 지가 움직이면 줘.
예? 자동으로 지가 움직여줘. 나는 별로 걷는 느낌은 안 들어요.
아, 이제 그만하자. 이만하면 됐다.
아, 조금만 더 해봐요. 뭘 그만해.
아이, 땀나. <laughs>
땀 안 나잖아요, 아직도.
나만 땀 안 났나.